I wish, I wish I knew.
에트나요.
잘 잤어? 옆에 자국이 났네?
저기 카메라 찍고 있는 거야?
응.
야, 씨. 오, 이리 와, 이리 와.
저희씨.
어, 나 씻지도 않고.
자기 진짜 씻지도, 자 양치도 안 했지?
응.
와우. 두나야, 여기 어디라고? 제주도. 넌 태어나자마자 두 번이나 제주도에 왔네? 좋겠다, 야.
배고프다. 어? 뭐 시켜 먹을까?
음.
뭐 시켜 먹지?
배민 켜봐.
어?
배민 켜봐.
들었어? 내 꼬르륵 소리? 신기하다. 이렇게 해주셨구나. 우와. 우와, 되게 앤틱하고 예쁜데 또. 에트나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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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합니다. 나 신발 좀 신고. 에트나씨, 사랑하는 에트나씨, 에트나, 울라 울라 울랄라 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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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라라 라라라라라라. 잘 나와? 여기 정원 문이 있어, 이렇게. 예쁘지?
응.
정원 문. 우와, 여기 귤 달린 것 봐.
오렌지 아니야?
아, 한라봉인가? 줘봐. 이렇게 조그마한 나무에 뭐가 달려있는 게 너무 웃긴다. 되게 버거워 보이는데?
그래? 내가 이러고 재워야지. 우리 집. <gasps> 짜잔! 신기한 우리 집. <laughs> 우리 숙소. 좋지? 여기서 보니까 예쁘지 않아?
음.
좀 올드하긴 한데 느낌 있어. 괜찮아요. 여기 꽃도 있고 나무도 있고, 그치? 벌레도 있고. 아이씨, 일로 와봐. 어? 일로 와봐. 여기 예쁜 꽃이 하나 있어. 여기 예쁜 꽃이 하나 있다니까?
뭐?
저 하늘 봐봐.
와우.
일로 와봐. 이게 동백꽃인가?
몰라? 네이버에 찍어봐야지.
줌. 줌. 줌 하라니까. 들이밀지 말고.
No zoom.
줌! 저기 시스.
No zoom.
줌.
No zoom.
그렇지. 그렇게 줌. 그렇지. 저기 시스. 가자.
No zooms.
네, 예쁘지?
No zooms.
이게 유채꽃 아니야?
에테시? 얌. No zooms. 에테시? 하하하하하하하하.
일단 발 시릴 수도 있어요.
아하하하하.
일단 발 시리면 안 되니까 엄마 이렇게 발 잡아주고.
하하하하하하.
<laughs> 여기 아래 금붕어 사는 거 알아?
진짜?
어, 그래서 아까 여기 할아버지가 금붕어 밥 주고 가셨어.
응.
나 옆에서, 나 여기서 나 촬영하는데 갑자기 오셔가지고 막 말 걸면서 금붕어에 그 밥을 주시면서 막 나한테 이 얘기 저 얘기 하시면서.
음. 음. 무슨 얘기했어?
뭐, 화보 찍으세요?
<laughs> 아니요, 그냥 뭐 찍고 있어요. 팝은 아니고. <laughs>
여기 유채꽃 피었을 때, 그것이 오월달쯤 되나? 사월.
그때 엄청 예뻤겠다.
예, 그러면 내가 일부러 손님들 하라고, 얘네 유채꽃을 막 심어놓고, 유채를 심어놓고 그래요.
아, 진짜요? 어, 진짜요?
예, 그 여기엔 그 서귀포 시내하고 온도 차이가 있어가지고, 웬만한 꽃이, 그 이제 뭐 하는데, 유채꽃 같은 건 별로 상관이 없어요.
음, 음, 음.
그,
강아지? 와, 파, 파. 신기하지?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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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
뭐가 좋을까? 첫 번째 날 우리의 natural wine. Natural wine. 치즈 어딨어? 치즈 치즈. 크래커랑 그치? 좋네. Cheers.
For your contents,
뭔 소리야?
my dreams come true forever.
괜찮네. 음, 맛있다 이거.
음,
그지?
음, 엄청 약간 sparkling이 또 있네, 역시.
괜찮다 이거.
나 이런 스타일 좋은 것 같아.
음.
그리고 단맛은 많지는 않고 그냥 약간 깔끔하게 그냥 한, 한 일 점 오 초 정도 사라지는 바로.
딱 좋은데? 근데 이렇게 플라스틱 컵도 센스 있게 주셔가지고 그치?
음, 그게 바로 저희 씨가 아까 말했던 어, 서비스란 거지.
I love that.
오, 예, 이거 맛있겠네. Wow. Wow. Wow.
참나, 왜 저래?
이거 뭐야?
몰라.
캐러멜? 어, 치즈.
브라운 치즈?
음, 이거 진짜 맛있다.
브라운 치즈 아니야?
음, 진짜 맛있다. 아껴 먹어. 맛있는데, 와인?
응.
진짜 마음에 든다. 내가 딱 좋아하는 스타일이야.
나도.
음, 음,
<laughs> 진짜 고해상이다, 자기씨.
응? 너무 가까이 찍지 마.
진짜 호스텔 느낌 터진다, 그치?
음, 음, 나 이거 좋아해. 나 옛날에 몽골에서 딱 이랬어.
열지 마세요.
이거 올려도 돼?
응, 올려도 돼.
Good morning 해야지. Good morning. Good morning. Good morning.
귀엽지?
음.
발 갖고 노는 거. 옳지. 옳지. 들으면서요. 한 번 더 놀자 그러면 알겠지?
진짜. 에트나 강아지는 코가 손이래. 어이. 콩콩콩. 에트나 강아지는 코가 손이래. 콩콩콩콩콩. 어이.